우리가 이제 지난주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아를 바꿔서 이 유엑스 리서치 쪽을 갖다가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유엑스 리서치하고 관련돼서는 크게 네 가지의 리서치 area가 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 저 시스템 또는 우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사용하는 가장 주 사용자가 누구냐에 대한 분석을 하는 거. 그게 지난주였고요. 이제 요번 주에 하는 거는 그럼 그런 주 사용자가 있었을 때 그 주 사용자가 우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뭘 하느냐 하는 과업에 대한 분석을 갖다 시작하는 게 요번 주고요. 이제 나머지 두 주는 그런 과업을 어떤 환경에서 어, 하느냐 하는 게 세 번째. 그 다음에 그러한 환경에서 그러한 작업을 하는 이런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것까지 네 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네 가지 요인들을 갖다 분석하는 게 리서치 파트고요. 그 리서치 파트가 끝나고 나면 여기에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리서치 파트가 끝나고 나면은 어, 여기 이 디자인 파트로 넘어가고요. 그래서 이제 디자인 파트는 컨셉과 인터랙션과 구조와 인터페이스 요 네 가지를 디자인을 하고, 그게 끝나면 이제 그 디자인된 걸 실제로 implementation 하는 프로토타입을 만들고, 그렇게 만들어진 프로토타입을 가지고 실제로 평가를 해서 그 평가치를 갖다 나타내고, 그걸 통해 가지고 새로운 좀 더 나은 시스템으로 바꾸어 가는 거. 이제 그거가 전체적인 사이클이죠. 그 전체적인 사이클 중에서 우리 리서치 파트가 제일 중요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파트 중에 하나고, 그 다음에 그 리서치 파트 중에서 우리 두 번째로 과업 분석이라고 하는 거. 아, 종래 영어로 이제 task analysis라고 하는데, 종래에도 이 과업 분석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했댔어요. 굉장히 중요했었고, 지금까지 많은 어, 사람들이 이 task analysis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에 대한 의견들을 갖다가 많이 내줬어요. 그래서 이 task analysis를 갖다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은 방법이냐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, 아, 크게 이 여러분 위에 있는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어, 그 얼마나 자세하게 task analysis를 하느냐에 따라서 task analysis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task analysis를 하는 방법들이 있고, 또 매우 좀 어, 뭐, 어, 매크로하게 추상적으로 task analysis를 하는 방법들이 있고, 한 중간 정도 어, task analysis를 하는 방법들이 있어요. 이제 우리가 생각했었을 때 에이치씨아이가 일반적으로 관심 있어 하는 또는 <laughs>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디지털 제품이나 서비스나 이런 쪽은 대부분이 한 요 중간 단계, 정도의 에, task 분석을 하는 게 상품의 또는 서비스의 문제점을 파악하기도 용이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분, 그 분석을 갖다 바탕으로 해서 어, 좀 더 나은 시스템이나 서비스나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도 조금 더 용이하고, 그래서 이 중간 단계를 갖다 주로 많이 에, 저, 추천을 하고요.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중간 단계의 에, 방법론으로 크게 세 가지 방법론을 갖다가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이 첫 번째는 어떻게 그 데이터를 모으느냐. 두 번째는 그 모여진 데이터를 가지고 얼마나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느냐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렇게 자세하게 분석된 것을 어떻게 추상화해서 중요한 것들만 추려서 보고할 수 있느냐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눠져 있고, 이 각각의 단계가 contextual inquiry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단계예요. 굉장히 에, 뭐 굉장히 에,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 또 어, 상대적으로 잘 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방법이어서 contextual inquiry가 제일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제 시나리오 분석. 여러분들 이제 use scenario라고 주로 그러는데 사용 시나리오에 대한 분석을 하는 게 두 번째고, 이제 세 번째가 시퀀스 모델 만드는 게 세 번째예요. 그래서 이제 이 각각의 세 가지에 대해서 배울 텐데, 일단 먼저 얘기를 하자면은 각각이 책 한 권씩이야. 그러니까 어, 이렇게 두툼한 책 그것도. 그러니까 이제 이걸 갖다 우리는 오늘 이 수업은 개론 시간이니까 이제 걔네들을 갖다가 다 우리가 아주 막 어, 속속들이 다 알고 배운다 이러긴 참 어렵지만, 그 여러분 교재에 있는 그 내용들을 갖다가 많이 참조를 하고요. 그 다음에는 그 교재도 개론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세히 써놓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 뒤에 보면은 각각의 파트에 대한 대표적인 그 서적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나는 요 시퀀스 모델링을 조금 더 알고 싶다. 그러면 그 시퀀스 모델에 관련된 참고 문헌이 있기 때문에 그 참고 문헌들을 갖다가 아, 보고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은 아, 그런 식으로 한번 하고, 나는 우리 이번 수업 시간에는 이 전반적인 구조, 왜 얘네들이 이렇게 연결돼서 이런 방법으로 사용되었을 때 task analysis를 제대로 할 수 있나에 대해서 어, 중점적으로 초점을 맞춰서 한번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. 자, 그래서 뭐 과업 분석을 왜 해야 되느냐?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는 하지만 아, 몇 가지 이유를 갖다 대보면은, 첫 번째는 우리가 사용자 분석을 통해서도 물론 그 사용자가 어떤 목적이나 의도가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지만, 그건 좀 파악을 하더라도 간접적인 방법이고, 이 직접적으로 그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뭘 하는지 파악하기에는 이 과업 분석 또는 행동 분석을 하는 게 가장 직접적이에요. 그래서 그런 어, 사용자의 의도나 또는 사용자의 목적을 갖다가 파악하기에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고, 우리 사용자가 왜 그걸 갖다가 왜 사용하는지를 안다는 건 사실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과업 분석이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명시적 지식과 묵시적 지식의 차이라고 하는데, 명시적 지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어디에 써 있는 거죠. 그래서 대부분 여러분들 어, 제품을 사면은 매뉴얼 안 읽어보잖아. 매뉴얼 읽어보는 사람은 없잖아. 나는 그게 내 취미야. 매뉴얼 읽는 게. 정말이야. 농담이 아니라. 그래서 내가 막 너무 피곤하고 그럴 때는 내가 보, 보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에 <laughs> 매뉴얼을 쫙 놔두고 나서 걔네들을 가져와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야. 그러면 아, 나 이거 한 십 년 됐는데도 어, 이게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쓰는 거였어? 뭐 이걸 갖다가 그, 그 매뉴얼 보고 깨닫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가 명시적인 지식들이라는 거고, 여러분들 그 매뉴얼 작성하는 거, 그것도 technical writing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하는 거예요. 그리고 상당히 많은 트레이닝이 필요하고, 어, 또 특히 이제 영어, 삼성전자나 엘지전자처럼 다국적으로 자기 제품을 갖다가 만드는 사람들은 매뉴얼 작업하는 department가 따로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것도 쉬운 건 아니니까 너무 무시하지들 말라고. 그래서 핸드폰 사면 꼭 읽어보라고. 매뉴얼이 어떤가. 나도 처음에는 안 읽어봐. 안 읽어보다가 너무 피곤하고 이럴 때, <laughs> 그럴 때 읽어봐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가 매뉴얼을 안 읽는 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매뉴얼에 적혀져 있는 것 말고 실제 사람들이 진짜 많이 사용하는 방법들이 있잖아. 그런 건 오히려 친구한테 물어보는 게 더 낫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가 말하는 묵시적인 지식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회사나 개발자가 의도했던 사용 방법이 있고 사람들이 나름대로 사용자들이 만들어낸 사용 방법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그 사용자들이 만들어낸 사용 방법은 참 예외적인 경우, 대부분 경우에 우리 회사나 개발자가 정해진 대로 쓸 것 같았었는데 데이터를 마 보고 보고 보다 보니까 오히려 그 반대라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 사용자가 자기네들 멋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매뉴얼대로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서제션 중에 하나는 왜 그렇게 지 멋대로 사용할까?
어, 그거는 결국 이제 우리들한테 아주 좋은 인사이트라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 그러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또는 어떤 hidden need가 있어서 하라는 대로 안 하고 지 맘대로 저렇게 사용할까를 가지고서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모티브가 된다는 거죠. 그 자체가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 파악하기 위해서도 우리가 이 행동 분석이나 과업 분석이라는 걸 정밀하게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제작한 제작 의도와 다른 사용, 사용자한테 많잖아요. 난 이 맥북 가지고 저렇게 하는 과연 그, 이, 그 통이 큰 사람들이 있을까 싶긴 하지만 하여튼 뭐 맥북을 갖다가 이, 저, 이게 시, 저 식, 식탁에 깔개로 쓰기도 하고 또 뭐 닌텐도 위를 가지고 몽타주를 만들어서 어, 벽에다가 붙이기도 하고 어, 또는 어, 아이폰을 가지고 손난로로 만들어서 겨울에 추울 때 손을 갖다가 아, 따뜻하게 만드는 데 쓰기도 하죠. 근데 여러 가지 이러한 것들은 어, 사용자들이 또는 어, 자기네들 친구들끼리 해가지고 아, 이거 이런 때로 이렇게 쓰면은 너무 유용하게 쓸 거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모여지면서 얘네들이 모여져 가지고 이런 새로운 어떤 사용 행태를 만들어냈고, 이런 사용 행태들을 보면서 아, 그러면 이런 걸 좀 더 집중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뭘까? 이런 걸 구상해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과업 분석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알고 알 수 있어요.